미국과 한국, 세계 각 지역에서 오늘의 미국 듣고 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ang Hye-shin입니다. 네, 요즘에 여러분들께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이제 임기 재임돼서 두 번째 임기를 시작하면 세상은 어떻게 될 것인가, 특히 이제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을 저에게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가 경제 전문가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 지켜보고 있다가 오늘 아주 좋은 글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이코노미스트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임기 2기가 된다면 아마 이러한 것들이 보장이 된다. 경제 전반적인 것에 대해서 대만에 대해서도 그렇고 또 미국이 라틴 아메리카처럼도 될 수 있는가. 그건 라틴 아메리카처럼 된다는 것은 정치인이 굉장히 인기 영합주의에 매달려서 정말 아주 후져지는 그런 곳으로 갈 수도 있는가, 이런 여러 가지거든요. 그래서 그 이코노미스트에 만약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집권한다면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께는 beware, beware, beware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좋다고 생각할 사람도 있지만 우리가 어제 이제 강아지 조심하세요 할 때 beware 이런 걸 써놓잖아요. 그런 정도의 뉘앙스의 beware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런 임기가 미국 비즈니스와 경제, 세계 경제와 나아가서 다른 것에까지 미치는 영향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코노미스트입니다. 2021년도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슬그머니 백악관을 떠났을 때, 그때는 한밤중에 떠났잖아요. 플로리다주로. 새 주인 오는 거 보지도 않고 캄캄한데 비행기 타고 떠났을 때 미국의 대기업의 CEO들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이오와주 전당대회에서 2위와 30포인트 차이로 승리를 해서 대기업의 그 CEO들은 내년 이맘때쯤이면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시 그 대통령 집무실에 앉을 수 있다는 현실, 이걸 이제 이렇게 받아서 소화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코노미스트가 지난 몇 주일 동안 이 같은 그 타이탄들과 대기업의 임원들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일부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임기 2기 전망에 대해서 경각심이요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또 다른 일부는 조용하게 야, 이거 정말 그 카오스가 있는 그런 트레이드라고 표현을 했는데 혼란을 틈타서 거래를 해서 내가 이겨버리고 말 거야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다고 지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기본적으로 아주 그 대규모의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낙관적이어야지 되는 게 사실이죠. 어떠한 현상과 현실이 와도 그걸 이제 돈 버는 것으로 돌려야지 되는 것.
다른 사람들이 막 당황하고 혼란스러워할 때 기회를 찾아야지 되는 것. CEO들은 트럼프 전 대통령 그 당시에 사실은 뭐 이득을 본 사람도 많지만 관계가 안정적이지는 않았죠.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 전 대통령 어느 날 막 뭔가를 선언을 해버리고 그리고 막 보호주의 한다고 그것도 이제 말장난으로 끝난 게 많지만 말장난이라는 것도 이코노미스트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신중한 대기업의 CEO들은 트럼프 전 대통령과 거리를 뒀다고 얘기를 합니다. 심지어 트럼프의 보수적인 정책을 아주 좋아하면서 즐기는 사람조차도 이 경제에 대해서는 조심했다는 얘기입니다. 의회에 있는 공화당 정치인들은 공화당이 이제 점점 블루칼라들 그런 그 노동계층에 가까운 당이 되고 있어요. 말은 그렇게 합니다. 그렇지만 그들도 그 정치인들도 실제로는 기업의 세금을 엄청 깎아준 사람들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정말로 다시 당선이 된다면 대기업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이코노미스트가 지난 몇 주일 동안 계속 대화를 해봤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조용히 고개를 <laughs> 숙이고 있을 것입니다. 라고 보도를 하네요. 괄호 열고 버드라이트가 되지 말라는 거죠. 버드라이트가 성전환과 관련해서 어떤 사람에게 버드라이트를 보냈다. 그리고 나서 엄청나게 보이코트 운동 일어나고 했잖아요. 맥주 브랜드가 문화 전쟁에 그야말로 희생되고 나서 아유 우리 이렇게 머리 쳐들었다가는 정말 뭐 맞아. 그러니까 머리 고개 숙이고 있어야지 돼. 이제 이런 분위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CEO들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또 뭔가를 또 보여준다고 백악관에서 비즈니스 회의 같은 거 열지 않겠어요. 웬만하면 거기에 안 끌려간다. <laughs> 피한다. 그리고 대통령과 사진 촬영 딱 해서 사람들에게 대통령과 가까운 것 같아 하는 이미지를 주는 것도 피하면서 돈 버는 일만 계속 할 것이라고 얘기들을 한다는 겁니다. 만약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러시아와 전쟁을 하루 만에 끝낸다고 하잖아요. 그건 우크라이나를 러시아에 팔아버린다는 뜻이죠. 이코노미스트의 표현에 따르면 그건 서구 문명 사회에는 좋지 않을 겁니다. 결국은. 그러나 에너지 비용을 줄일 수도 있죠. 러시아와의 여러 가지 관계 때문에 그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게다 대고 이제 그 큰 기업의 CEO 가운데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열성 팬들도 많죠. 그런 열성 팬들은 지금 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서 불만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방거래위원회는 그 독점 금지 이런 것을 딱 감독하는 경찰이죠. 이를테면 그 총책을 맡고 있는 리나 칸, 정말 재수 없어 이렇게 말하죠. 또 증권거래위원회는 월스트리트의 경찰입니다. 게리 겐슬러.
이 사람도 참 이름만 나오면 사람들이 한숨을 쉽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게다 대고 기업에 대해서 세금을 올린다고 하고, 지금 그 바이든 행정부는 은행들이 실제로 그 은행들도 돈이 들어오면 어디다가 투자하잖아요. 그런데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갖고 있는 그 보유금의, 현찰 보유금의 20%는 큰 은행의 경우에요. 빅 뱅크의 경우 더 늘릴 것을 의무화하는 이런 걸 좋아하죠. 그래서 막 동물적으로 막 돈을 버는 막 아드레날린 이런 걸 조금 줄이려고 하고, 그러면은 빅 은행에서 볼 때는 아니 또 위험하기도 해야지 말이야. 그래야 우리도 돈을 벌지 라고 우리의 이윤을 줄이고 있어 하면서 싫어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럼 트럼프가 들어오면 그런 것들이 다 좋아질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다. 그런 낙관은 아니라다고 이코노미스트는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적자이면서도 부자에게 큰 기업에 세금을 줄여준다. 그럼 적자 감세, 이걸 이제 혼합한 트럼프노믹스죠. 일종의 그런 것을 하는데, 그 전에는 그걸 했지만 어느 정도 작동을 했는데 지금은 다르게 작동한다는 것을 얘기를 하면서, 그런데 다르게 작동할 것이다 하는 것을 많은 CEO들도 생각하지 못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더군다나 트럼프 전 대통령의 혼란스러운 경향, 이건 기업을 포함해서 미국의 모든 방면, 모든 것을 위협할 수 있는데, 그게 이제 경제와 딱 겹쳐질 때 어떤 일이 올지를, 혼란이 올지를 뚜렷하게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 첫 임기에는요, 경제가 그래도 경제 전문가들이 예상했던 것보단 좋았는데 몇 가지 이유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부분적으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막 공약했었던 이런 것보다 트럼프노믹스가 약속했던 것보다 캠페인보다 좀 온건하게 정책을 펼쳤고, 그리고 그 당시만 하더라도 벌써 이제 7, 8년, 7년 뭐 이 정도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경제가 좀 생각보다 이렇게 막 높고 빠르고 뭐가 더 크고 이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전에 조금 더 작고 낮은 수준으로 운영이 됐기 때문에 가능한데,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없이 세금을 삭감을 했어도 인플레이션이 크게 안 올랐다는 겁니다. 전반적으로 그 낮은 인플레이션, 그리고 어느 정도 성장하니까 트럼프 전 대통령의 보호 무역주의가 입힌 피해가 아주 심한데 그것조차도 가릴 정도는 됐다. 경제 규모가 지금 같지도 않았고, 그런데 그럼 지금은 많은 것이 변했는데 트럼프 전 대통령이 본인의 경제 정책이나 이런 방향 같은 것을 업데이트했다는 증거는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전히 뭐 적자인데도 세금을 감면하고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경제 여건이 변했기 때문에 그 같은 정책을 집행을 하면은 나쁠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지난 2년 동안 연방준비제도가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서 엄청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지금 뭐 2% 가까이 가서 성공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런데도 지금 인플레이션이 많이 낮아졌는데도 일자리가 타이트하잖아요. 지금은 한 사람 일자리를 찾는다고 하면, 아니 일자리가 1이 있다면 일자리를 찾는 사람은 0.7입니다. 그 정도로 지금 일하는 사람 편이잖아요. 아직까지는 고용시장이. 그렇기 때문에 경제가 과열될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죠. 예산 상황은 더 안 좋습니다. 2016년도 트럼프 전 대통령 이제 대통령 하기 직전에 미국의 연간 적자는 GDP의 3.2%였습니다. 빚은 GDP의 76%. 그리고 나서 2024년도 올해는 GDP의 5.5%가 적자가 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빚은 100% GDP에 이렇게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이건 뭐 꼭 바이든 때 그랬다, 트럼프 때 그랬다 하는 것보다도 계속 미국은 적자와 빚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과거와 달리 몇 년의 세월이 흘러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또다시 감세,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난 부자인데 세금을 감면해 줄 거야 라는 생각에서 트럼프를 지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개인이나 기업이나. 또 한 번 감세를 추진한다면 그러면 연방준비제도는 이자율을 인상을 해야지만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 또 뭐 여러 가지 균형이 맞기 때문에. 그러면 또 연방정부는 이게 사람들이 돈을 꿀 때 비용이 더 많이 드니까 그 비용을 뭐 그게 빚으로 처리가 되면서 연방정부는 더 어려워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라틴 아메리카의 지도자들 가운데서, 리더 가운데서 인기 영합주의자들이 항상 금리를 낮게 유지하기 위해서 중앙은행을 괴롭히죠. 트럼프 전 대통령 지난번에 그랬습니다. 이자율이 왜 이렇게 높아? 하면서 막 억지로 막 이렇게 하라고 하고, 그러면 연방준비제도가 독립적이기는 하지만, 독립적이어야 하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은 2026년도에 임기 그 중간에 5월 달에 의장으로 지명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고, 그때 트럼프가 말 잘 듣는 사람을 거기에 앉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상원이 인준을 해야지 되는데 그것도 지금의 형편으로는 뭐 민주당이 크게 다수당이 될 확률이 별로 없어 보이니까 공화당이 인준을 시킬 수도 있죠. 그렇게 되는 경우 뭐 세금은 감면하면서 뭔가를 막으려면은 이자율은 또 내리기도 하고 올리기도 하고 왔다 갔다 그 복잡한 상황에서 아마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불안정해질 거고, 게다가 대고 관세를 또 많이 물린다고 하면 그로 인해서 또 뭔가가 경제가 악화되고 결국은 경제 성장을 둔화시킬 겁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임기 1, 2와 지금은 이미 조건이 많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그런 거시적인 그 위험 이외에도 또 다른 많은 위협이 있다고도 알려줍니다. 기업은 추가로 막 무역에 대해서 제한하는 것을 달가워하진 않지만, 그러나 또 트럼프 주변에서는 지금 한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서 관세를 60%를 부과할 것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관세는 트럼프의 말에 따르면 다 중국이 내는 거래요. 미국 회사가 내는 겁니다. 미국 회사가 내는 거기 때문에 60% 관세를 부과하고 어떻게 사람들에게 물건값을 인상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인상을 하겠죠. 그러면 아니면 수입을 하지 않는다던가 수입업자가 망하더라도 그냥 가만히 가만히 손해볼 수는 없으니까 차라리 하지 말자. 그럼 미국 사람들은 비싼 물건 또 써야지 되고 이런 복잡한 일들이 있다는 것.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또 4년을 해왔던 재생 가능한 그런 에너지에 대한 연방정부의 지원. 이걸 트럼프 전 대통령은 사기치는 거라고 하잖아요. Green New 정책이 아니라 Green New Deal이 아니라 Green New scam이라고 Green New 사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거 없어진다는 겁니다. 또 하나 공개적으로 얘기하는 게 불법 이민자 수를 줄이기 위해서 역사상 최대 규모의 추방을 하겠다. Day one부터. 그러면요, 지금 많은 분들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불법 이민자를 비난하는 거지 합법을 비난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지만 미국에서는요, 미국 경제는 불법 체류자도 있어야지만 대강 돈의 그 수치를 맞추면서 돌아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코노미스트잖아요. 이코노미스트도 만약에 불법 이민자 숫자를 줄인다면서 사람들을 추방하기 시작하면 굉장한 불행이다. 타이트한 노동시장에 더욱 충격을 주겠죠. 지금도 타이트한데 일자리가 하나면 사람이 막 2명, 3명이 있어야지 경쟁이 붙는데 사람은 0.7명밖에 없는데, 그런데 게다 대고 또 불법 체류자들을 추방시켜버리면 불법 체류자들이 하던 똥 치우던 일, 청소하던 일은 누가 합니까? 누가 하기는 하더라도 인건비는 엄청 늘어나고 이상한 구조가 되는 거죠. 그런데 언제나 그렇듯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실제로 무엇을 할지 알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고정된 신념이 거의 없고 굉장히 혼란스러워 보이고 하루에도 몇 번씩 마음을 바꿀 수 있는 사람.
또 아이오와주에서 이번에 이기기 직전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저의 임기 2기는 내가 굉장히 바쁠 겁니다. 나의 정치적인 적들에게 보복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렇게 보복하는 게 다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그 적들이 여러분들을 쫓아가는 것을 내가 중간에서 막고 있기 때문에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그 적들과 싸워야지 되기 때문에, 보복하기 때문에 무척 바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 말을 하기 몇 시간 전에 트럼프 전 대통령 캠페인이 나는 당신을 위해서 보복하는 사람입니다 하는 이메일을 쫙 지지자들에게 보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지 저렇게 할지 알 수 없다는 것. 또 하나는 대만의 독립을 확 인정을 해버려서 베이징을 화나게 하고 또 대만을 봉쇄하고 고립하고 이런 혼란을 일으킬 수도 있고, 미국은 모호하게 얘기했잖아요. 약간 만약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 대만을 지원할 것이다. 이렇게는 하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 사람 마음을 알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고정적인 신념이 없으니까 세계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또 많이 집착돼 있고 대만의 독립을 인정해서 중국과 확 붙어버린다든지, 아니면 반대로 중국이 미국의 뭐 농산물 같은 걸 더 많이 사가라고 한다던가 콩 같은 거 이런 식으로 하면서 대만을 확 버려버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임기 1기에도 딸에게 얼마나 많은 중국으로부터 뭐 이득을 챙겨줬습니까? 사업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본인이 이득을 볼 수도 있겠죠. 기업의 입장에서는 항상 가장 두려운 것이 불확실성이라고 말합니다. 주식시장과 똑같은 거죠. 그런데 그 불확실성이라는 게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라면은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같은 예측 불가능성은 트럼프 두 번째 임기가 첫 번째 임기보다 훨씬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행정부에는 한때 뭐 골드만삭스에서 일했던 뭐 게리 콘 같은 경제 자문 이런 사람들이 대통령이 야, 이거 사인하면 안 되는 건데 사인하면 어떡하나 해서 막 순서를 바꿔놓고 잘 못 읽게 하고 어떤 것은 딱 정말 이거 통과시켜야지 되면은 그걸 통과시키도록 하고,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금 이코노미스트 표현에 따르면 미친 생각을 실행에 옮기지 않도록 하는 많은 그 요령을 했는데, 요령을 부렸는데 이제 그런 사람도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다 그런 것들을 겪어서 뭐든지 내 말에 따르는 사람들을 다 배치를 해놓을 것이기 때문에, 트럼프의 말을 따르는 사람은. 그리고 보복을 한다고 했으니까 그러한 것들이 결국은 1월 6일 의사당 폭동 사건과 같은 그런 아주 폭력적인 순간이 더 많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나리오에서 비즈니스 리더가 트럼프의 눈에 띄지 않고 EBITDA, 그러니까 뭐 현금만을 계속 이렇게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거에만 집중할 수 있을까? 뒤에 난 저 소용돌이에는 들어가지 않으면서 이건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장기적으로 기업의 이익이 사회의 격변과는 전혀 동떨어져서 그 바람을 타지 않고 보호받을 수 있다는 생각은 환상입니다. 판타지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국 정치를 정말 넓은 범위에서 부패시키고 그리고 기업은 그렇게 하는 건 I don't care. 내 기업만 돈을 번다면 그런 통치로부터 크게 이익을 얻는 것. 이건 그럴 수도 없고 미래에는 그 기업에도 위협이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라틴 아메리카의 대기업들이 많이 겪은 것이잖아요. 라틴 아메리카에선 대기업이 정권과 딱 결탁을 해서 그래서 처음에 돈 좀 벌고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그 나라 자체가 신뢰를 잃기 때문에 그럼 그 나라의 기업도 마찬가지로 자본주의 사회에서 신뢰를 잃고 맙니다. 그러면 또다시 그 국가가 사회주의적인 매력이 높아지게 되는, 미국에선 지금까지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이지만 그러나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임기 2기가 되면 그 같은 결탁, 혼란스러움 등등으로 무척 비즈니스 하기에도 환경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세상에 100% 이렇고 100% 이렇고는 없습니다. 아, 남들 그러면 어때? 나만 잘해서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겠습니다만은 <laughs> 이코노미스트는 이런 그 예상 전망을 했네요. 자, 여기서 마치고 저는 오늘의 미국 내일 아침 정규 방송 시간에 뵙겠습니다. 강혜신이었습니다.